사우 m 새로운 임무를 받았습니다. he, 연결! 유닛 레디! 유닛 레디! 유닛 레디! 유닛 레디! he, 총 e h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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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<목소리> 유닛 레디. 블 유닛 레디. 건물 <목소리> 옆면 동맹 총대미사일 발사되었습니다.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유닛 레디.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건물 양면. 유닛 레디, 유닛이 r e a 습니다 o u t r g e t You need ready. You need ready. You need ready. You need ready. You 습니다 저쪽 중매 아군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